살짝만 눌렀는데 진짜 많이 나와요.
쿠션 바른 지 한 5시간 정도 돼가요.
얼굴에 광도 아직 나죠? 제가 지금 피부가 되게 건조한 상태라서 이렇게 광이 날 수가 없거든요. 가성비 정말 괜찮은 쿠션이다. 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페리페라에서 출시된 글로우 쿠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쓰고 지금 지속력까지 촬영을 다 한 다음에 오프닝을 찍고 있거든요. 저는 이 쿠션 굉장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광이 기깔나게 예쁩니다. 제가 이거를 8시간 후 지속력까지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페리페라 무드 비건 글로우 쿠션, 제가 사용할 컬러는 2호 아이보리입니다. 비건으로 나왔다고 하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글로우 버전이라고 하니까 진짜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물방울 모양인데 되게 위에가 뾰족한 느낌이네요. 퍼프가 살짝 보들보들하면서 뭔가 내용물을 좀 잘 내뱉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첫인상까지 어머, 이거 잘 빠지네. 제가 지금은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살짝만 눌렀는데 진짜 많이 나와요. 여기다가 양 조절을 하고요. 이렇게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옮겨볼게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잘 보이시죠? 여기 너무 많은 양이 지금 있는 것 같아서 좀 덜어내고 혹시 모르니까 쿠션 처음 사용하실 때는 내가 너무 실수로 많이 찍었다 하면 그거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덜어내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생각보다는 살짝 세미 글로우 정도? 근데 요즘에 글로우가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광광 이런 글로우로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를 딱 따르는 쿠션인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제가 양을 조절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발라볼게요. 코 모공 같은 경우에는 너무 적은 양으로는 커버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한 번만 눌러도 되게 양이 많이 나와요. 커버력이 그렇게 높을 수가 없잖아요, 글로우가. 커버력을 높이기 위해서 양을 많이 묻어나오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한 번 더 이쪽에다가 양을 좀 해볼게요. 커버력은 쌓으면은 살짝 쌓여요. 그렇지만 커버력이 확 올라가서 다 커버되지는 않는다. 근데 글로우 쿠션에서 그런 것까지 다 바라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따로 컨실러를 사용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공 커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코를 한번 쓱 긁었거든요. 모공 있던 게 싹 없어졌어요. 그리고 글로우 제품 같은 경우에 피부에 그냥 얹혀지는 느낌만 나는 게 있는데 이 제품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밀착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코 옆에 붉은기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잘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살짝 윤광이 도는데 이 윤광이 얼굴 전체에 예쁘게 돌아요. 전 제가 처음 발라본 느낌으로는 건성 피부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세미 글로우랑 글로우 그 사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광이 굉장히 예쁘게 돌고요. 컬러감 예쁘고 시간이 지났을 때 이게 조금 매트해지면서 무너지는지 아니면 이 광을 잘 유지해주는지 지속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하러 왔는데요. 마스크를 쓰고 한 2시간 정도 얘기를 했거든요. 쿠션 바른 지 한 5시간 정도 돼가요. 지속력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엄청 마스크 쓰고 말을 많이 했거든요. 콧김이 약간 있는데 촉촉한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대부분 있어요. 근데 피부 자체가 막 건조해서 들뜨고 이런 게 없어서 되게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엄청 양호하다.
네, 지속력으로 돌아온 그레인입니다. 지금 쿠션을 바른 지 8시간 정도가 지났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이크업을 하고 5시간 동안 내내 떠들다가 지금 집에 온 거거든요. 뭐 하루 종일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거나 그럴 때에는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8시간이 지난 상태인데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굉장히 깔끔한 편이에요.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darkening이 없어요. 지금도 피부가 되게 맑게 표현이 밝게 잘 되거든요. 저는 가장 놀란 점, darkening이 적다는 점. 반 갈라서 이쪽은 파우더를 조금 했고 이쪽은 파우더를 안 했거든요. 확실히 파우더 한쪽이 조금 더 피부에 그대로 처음에 발랐을 때처럼 밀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 느껴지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콧끼임이 거의 없어요. 글로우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밀착력이 굉장히 좋고요. 파우더를 하지 않은 쪽은 여기 싹 다 날아간 게 느껴지고 마스크의 끝부분이 살짝 들떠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거 빼고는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얼굴에 광도 아직 나죠. 저는 글로우 쿠션이라고 해서 이 정도의 지속력까지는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 5시간 떠들고 8시간 지난 거 치고는 지금 피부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수정 화장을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 위에 올렸을 때 어떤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조금만 해서 이쪽에 발라볼게요. 오늘은 쿠션 리뷰를 하는 날이라서 쉐딩만 하고 블러셔는 딱히 안 했거든요. 코 옆에는 살짝 기름이 올라왔는데 워낙 마스크를 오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인정. 저는 개인적으로 건조한 피부이기 때문에 들뜨는 것도 제 피부에서 잘 들뜨는 부위가 있는데 그 부위도 생각보다 들뜨지 않았어요. 제가 코 부분이 굉장히 건조하단 말이에요. 이 코 부분은 살짝 건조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8시간 후에 수정 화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가성비 정말 괜찮은 쿠션이다. 커버력이 막 완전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더 빨라도 잡티는 보입니다. 이 광이 맨들맨들한 광이거든요. 되게 신기한 광이에요. 윤광이라기보다는 내 피부에 약간 진주빛의 광이 싹 쌓인 느낌으로 발리는 게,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 볼 부분을 좀 지우고 다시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따로 크림이나 뭐 선크림 같은 거 안 바르고 토너로 닦아내기만 하고 딱 발랐잖아요. 이 광 보이세요? 진짜 뭔가 촉촉한 에센스를 좀 발라놓은 듯한 광이 이렇게 싹 돌아요. 너무 예뻐요. 광이. 이거 처음에 제가 약간 glow랑 semi glow 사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완전 glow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그냥 얹혀지듯이 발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밀착은 되는데 그 glow 쿠션에서 보이는 glow한 광은 이렇게 잘 보인다는 얘기예요. semi glow보다는 glow지만 glow들이 가지고 있던 떨어지는 밀착력 이런 것들을 좀 보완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피부가 되게 건조한 상태라서 이렇게 광이 날 수가 없거든요. 괜찮다 이거. 그래서 이 페리페라의 무드 비건 글로우 쿠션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굉장히 촉촉한 쿠션이다. 촉촉한 쿠션이지만 밀착력은 높았고 커버력은 한 중간 정도다. 홍조라든지 피부 톤은 굉장히 잘 커버해주는 톤 커버 glow 쿠션이다. 건조하신 분들은 정말 예쁜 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쿠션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마스크 묻어남은 따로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제가 5시간 동안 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묻어난 상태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glow 쿠션이다 보니까. 네, 이렇게 페리페라에서 새로 출시된 glow 쿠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